60대 이후 평생 활용할 수 있는 돈 되는 자격증 12가지. 정년퇴직 후 두 번째 인생의 시작. 여러분, 안녕하세요. 나이가 들면 자연스럽게 이제 나는 무엇을 하며 살아야 할까? 라는 고민이 찾아옵니다. 정년퇴직 후 시간이 많아진 대신 삶의 활력이 줄어드는 경우도 있고 여전히 사회와 연결되고 싶으신 분들, 그리고 두 번째 인생에서 새로운 길을 찾고 싶은 분들과 새로운 배움과 새로운 도전을 통해 인생의 활기를 다시 찾고자 하시는 분도 있습니다. 오늘은 60대 이상 시니어들이 따면 평생 돈이 되는 자격증 12가지를 소개해 드리려 합니다. 단순히 자격증 이름만 소개하는 것이 아니라 왜 이 자격증을 꼭 따야 하는지, 그리고 실제 활용 사례까지 들려드릴게요. 이 자격증들은 어렵지 않고 실제 생활 속에서 활용도가 높고 전문직부터 기술직까지 취업이나 창업에 활용할 수 있는 분야, 안정적인 수입까지 기대할 수 있어 생활과 자아 성취를 동시에 잡을 수 있도록 담았으니 끝까지 함께 들어보세요. 먼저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럼 하나씩 천천히 들어가 보겠습니다. 편안히 귀 기울여 주세요. 첫 번째는 여전히 수요가 압도적인 요양보호사 자격증입니다. 고령화 시대가 심화되면서 돌봄 인력 수요는 계속 늘어나고 있어 가장 필요한 직업 중 하나죠. 정년이 없는 직업이라 안정적이고 건강이 허락하는 한 70대, 80대에도 활동할 수 있죠. 이 자격증을 따려면 보건복지부 지정교육기관에서 약 240시간의 교육을 받아야 합니다. 이 과정은 이론과 실습으로 나누어져 있고 2, 3개월이면 충분히 끝낼 수 있으며 난이도도 높지 않아 합격률도 높은 편이죠. 활동 분야는 요양원, 방문요양센터, 재가복지 서비스, 복지관 등이며 하루 4시간에서 6시간 근무 시 월 120만 원에서 150만 원, 풀타임 근무 시 200만 원 이상도 가능하며 정년이 없고 나이와 무관하게 오래 활동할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입니다. 요양보호사는 단순히 돈을 버는 것뿐 아니라 누군가의 인생을 돌본다는 큰 보람까지 함께 얻을 수 있는 자격증입니다. 예를 들어 65세의 김모 씨는 은퇴 후 이 자격증을 취득하고 요양보호사가 되어 요양원에서 일하기 시작했습니다. 내가 나이 들어도 할 수 있는 일이 있다는 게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라며 활짝 웃으셨죠. 두 번째는 바리스타 자격증입니다. 커피는 이제 우리 삶에서 빼놓을 수 없는 사라지지 않는 생활 문화입니다. 커피 한 잔의 힘은 사람들을 이어주고 대화를 꽃피우게 하며 자기만의 가게 운영, 취미와 수입을 동시에 얻을 수 있어 단순히 기술을 넘어서 사람을 만나고 교류하는 즐거움까지 주는 자격증이자 직업이죠. 취득 과정은 한국커피협회나 민간협회, 평생교육원에서 운영하는 바리스타 자격 과정을 통해 실기와 이론을 배울 수 있습니다.
보통 1, 2개월의 단기간 교육이면 충분히 취득할 수 있죠. 활용 분야로는 카페 취업, 작은 개인 카페 창업, 문화센터 강의를 할 수 있으며 예상 수입으로는 파트타임 월 80만원에서 120만원, 소규모 카페 창업 시 월 200만원에서 300만원도 가능하며 사례로 60대 정씨 부부는 자격증을 따고 작은 카페를 열어 노후 생활비를 벌며 사람을 만나고 소통하며 즐거운 제2의 인생을 살고 있다고 말합니다. 세 번째는 발 마사지, 손 마사지 자격증 마사지 테라피스트입니다. 고령화 시대에 나이가 들수록 건강관리 서비스는 더욱 각광받으며 필수적인 서비스가 되었고 특히 발 마사지나 손 마사지 같은 프로그램은 인기가 많습니다. 보통 한국생활건강관리협회 같은 민간 교육기관에서 1, 2개월의 단기 과정으로 배울 수 있습니다. 이론과 실습을 거쳐 자격증을 취득하면 마사지 샵 취업 등 소규모 센터나 홈 케어 서비스, 경로당 복지센터 프로그램에도 활동할 수 있죠. 예상 수입으로 1시간 시술당 3만원에서 5만원, 주 3회 활동 시 월 80만원에서 120만원을 예상할 수 있으며 몸을 쓰지만 무리 없이 할 수 있고 남을 편안하게 해주는 보람이 크고 자기 건강관리에도 도움이 됩니다. 72세 이모 씨는 은퇴 후 발 마사지 자격증을 따고 지금은 동네 경로당에서 발 건강 프로그램을 운영합니다. 돈도 벌고 어르신들과 함께 웃고 떠드는 게 제 두 번째 인생이에요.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네 번째는 기술직의 대표 전기기능사 자격증입니다. 한국산업인력공단에서 시행하며 필기와 실기 시험을 거쳐 취득할 수 있습니다. 나이 제한이 없고 은퇴 후에도 도전할 수 있죠. 건물과 시설 관리에는 언제나 전기기술자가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특히 아파트 관리사무소, 빌딩 시설 관리, 전기공사업 등은 정년이 길고 안정적인 수입을 기대할 수 있죠. 예로 62세 장 씨는 전기기능사 자격증을 취득해 정년퇴직 후에도 관리소에서 꾸준히 일하며 안정적인 수입을 얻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정리수납 전문가입니다. 물건이 많아지는 시대, 정리 컨설턴트의 수요는 꾸준히 늘고 있습니다. 1인 가구와 맞벌이 가정이 늘어나고 자녀들이 독립하고 나면 집에 남는 물건이 많아지고 또 고령층 가정에서도 정리정돈은 꼭 필요한 일이죠. 정리수납 서비스의 수요가 크게 늘어나는 이유입니다. 또 집안일 경험이 풍부한 장년층에게는 적성이 잘 맞는 직업이기도 합니다. 정리수납 전문가 과정은 보통 40시간에서 60시간 정도의 교육으로 끝낼 수 있으며 민간협회와 평생교육원에서 운영합니다. 활용 분야로는 home organizer, 정리 컨설턴트, 문화센터 강사, 1인 창업 등이 있으며 예상 수입은 1회 방문당 10만에서 20만원, 월 10회 활동 시 100만원에서 200만원이며 실제 사례로 68세 주부 박모 씨는 이 자격증을 딴 뒤 집 정리 코디네이터로 활동하며 아파트 단지에서 큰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정리정돈은 단순한 청소가 아니라 사람의 삶을 바꾸는 일이라며 꾸준히 일거리를 받고 있습니다. 이처럼 정리수납 전문가 자격증은 나이가 들어도 충분히 전문성을 발휘할 수 있는 직업입니다.
여섯 번째는 사회복지사 자격증입니다. 노인복지, 아동복지 등 사회복지 서비스가 확장되면서 전문 인력의 수요가 계속 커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사회 곳곳에서 필요한 분야이며 대학이나 사이버 대학에서 과정 이수를 통해 취득 가능합니다. 활용 분야는 복지관, 요양시설, 지역아동센터, 공공기관 계약직, 노인복지센터 등에서 활동할 수 있으며 예상 수입은 월 180만에서 250만 원 정도이며 단순한 일이 아니라 사회적 의미와 안정성을 함께 가진 직업입니다. 특히 시니어의 인생 경험은 상담과 돌봄 현장에서 큰 강점이 됩니다. 사례로 68세 김 씨는 사회복지사 자격을 취득한 뒤 복지관 상담사로 활동하며 사람들에게 도움을 줄 수 있고 삶이 더 의미 있다며 큰 행복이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일곱 번째는 심리상담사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마음의 어려움으로 힘들어하는 현대사회는 정신적 고민이 많은 시대이며 마음의 치유를 위한 심리상담의 필요성은 더욱 커지고 있으며 그 가치 또한 점점 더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특히 장년층이 가진 인생 경험은 상담 현장에서 큰 힘이 되기 때문입니다. 민간 협회나 온라인 교육 과정을 통해 비교적 쉽게 취득할 수 있으며 고급 과정으로 가면 전문 상담센터에서 일할 수도 있습니다. 활용 분야로는 상담센터, 학교, 복지기관, 개인 상담 등으로 예상 수입은 상담 1회 3만원에서 5만원, 주 3회 활동 시 50만원에서 100만원 정도이며 실제로 66세의 윤모 씨는 심리상담사 자격증을 취득한 후 청소년 상담 프로그램에서 멘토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나도 힘들었던 시절이 있었는데 내 이야기가 누군가에게 힘이 될 줄 몰랐어요. 라고 하셨죠. 심리상담사 자격증은 단순한 직업이 아니라 누군가의 인생을 밝히는 등불 같은 자격증입니다. 여덟 번째는 평생교육사입니다. 배움은 나이가 들어도 끝나지 않죠. 고령 사회일수록 평생교육의 중요성이 커지고 있으며 오히려 인생의 경험이 풍부한 시니어일수록 더 큰 강점과 힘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평생교육사는 대학이나 평생교육원에서 관련 과목을 이수해야 하고 일정 학점을 채워야 합니다. 조금 긴 과정이지만 그만큼 활용 가치가 큽니다. 활용 분야로는 평생학습관, 복지관, 기업 교육 프로그램 등에 참여할 수 있으며 예상 수입은 시간당 강의료 3만원에서 5만원, 월 80만원에서 150만원 수준으로 일례로 70세에 이 자격증을 딴 김모 씨는 지역 복지관에서 인생 이모작 강좌를 맡아 강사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젊은 강사들이 쉽게 전하지 못하는 삶의 지혜를 나눠주면서 큰 존경을 받고 있죠. 이 자격증은 내 인생의 경험이 교육이 된다는 점에서 정말 가치 있는 도전입니다. 아홉 번째는 조리기능사 자격증 한식, 양식, 중식, 제과, 제빵입니다.
음식은 나이에 상관없이 즐길 수 있는 기술이고 언제나 수요가 있으며 배우기도 재미있습니다. 한식, 양식, 중식, 제과 제빵 등 다양한 분야가 있어 자신의 취향에 맞게 선택할 수 있습니다. 한국산업인력공단에서 시행하는 국가기술자격시험입니다. 활용 분야는 음식점 취업, 소규모 창업, 요리 강사 등으로 예상 수입은 작은 반찬가게 운영 시 월 150만에서 250만 원, 제빵 소규모 창업은 200만 원 이상도 가능합니다. 요리는 생활과 연결된 기술이고 가족과 함께 나눌 수 있는 자아 발전의 수단이기도 합니다. 63세 이모 씨는 제과기능사 자격증을 따고 시니어 베이커리를 창업해 동네에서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열 번째는 장년층에게 특히 인기 있는 공인중개사 자격증입니다. 시험 준비는 필요하지만 부동산은 언제나 거래가 있고 한국산업인력공단에서 시험을 실시하며 나이 제한이 없고 은퇴 후에도 도전이 가능하고 네트워크가 자산이 되는 직업이라 사람을 많이 아는 시니어에게 유리한 전문직 자격증입니다. 활용 분야는 부동산 중개사무소 개업, 중개보조원, 투자 컨설팅에 참여하며 예상 수입은 초반 월 150만 원에서 200만 원, 자리 잡으면 월 300만 원 이상도 가능하며 네트워크가 자산이 되는 직업이라 사람을 많이 아는 시니어에게 유리합니다. 사례로 66세 조 씨는 공인중개사 시험에 합격해 지인 네트워크를 활용해 부동산 사무소를 운영하며 제2의 전성기를 누리고 있습니다. 11번째는 실버 체육 지도자 자격증 노인 체육지도사입니다. 체조, 스트레칭, 건강운동 등을 가르치는 자격인데 체력에 맞춰 쉽게 취득할 수 있습니다. 활용 분야로는 복지관, 경로당, 건강센터, 문화센터에서 활동할 수 있고 예상 수입으로는 시간당 강의료 3만원에서 4만원, 주 3회 활동 시 50만원에서 100만 원 정도로 나와 남 모두 건강을 챙기며 활발한 사회적 교류를 할 수 있다는 게 장점입니다. 마지막 12번째는 도시농업관리사입니다. 도시 속에서도 자연과 함께하는 삶을 원하는 사람들이 많아졌고 교육 치유 체험 프로그램까지 연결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연과 함께하는 삶은 중 장년층에게 큰 행복을 주는데 요즘은 도시에서도 텃밭과 옥상 정원을 가꾸는 사람들이 많아졌습니다. 이 자격증은 농림축산식품부에서 관리하며 약 200시간의 교육과정을 거쳐 취득할 수 있습니다. 활용 분야로는 지자체 텃밭 프로그램, 도시농업 교육 강사, 원예치료사 협업 등으로 활동할 수 있으며 예상 수입으로는 강사료 시간당 2만원에서 3만원, 월 50만원에서 100만원 수준이며 실제 사례로 70세의 장모 씨는 도시농업관리사 자격증을 취득한 뒤 주민센터에서 도시 텃밭 프로그램을 운영하며 아이들과 어르신들에게 농사의 즐거움을 전하고 있으며 흙을 만지는 게 이렇게 행복할 줄 몰랐어요.
흙을 만지는 시간이 곧 치유라며 활짝 웃으셨죠. 도시농업관리사는 돈도 벌 수 있지만 무엇보다 삶을 건강하고 행복하게 만들어주는 자격증입니다. 지금까지 시니어들이 쉽게 도전할 수 있고 취득 후 실제 수입으로 연결되는 12가지 자격증을 소개해드렸습니다. 1. 요양보호사 고령화 시대 정년 없는 직업. 2. 바리스타 카페 취업과 창업 기회. 3. 발·손마사지 홈 케어 서비스, 경로당복지센터 프로그램 참여. 4. 전기기능사 시설 관리 안정적 수입. 5. 정리수납 전문가 늘어나는 1인 가구 수요. 6. 사회복지사 복지관과 공공기관에서 활동. 7. 심리상담사 인생 경험이 상담의 큰 힘. 8. 평생교육사 경험이 곧 교재가 되는 강사직. 9. 조리기능사 창업 강사로 활용 가능한 기술. 10. 공인중개사 나이 제한 없는 전문직. 11. 실버 체육 지도자 건강을 챙기며 활발한 사회적 교류. 12. 도시농업관리사 치유와 교육을 겸한 직업. 이 자격증들은 단순히 돈을 버는 수단을 넘어 인생 이막을 새롭고 더욱 풍성하게 의미 있는 삶을 열어주는 열쇠가 됩니다. 여러분, 나이는 단지 숫자일 뿐 도전에는 늦음이 없다는 말 기억하시죠? 영상 속 사례처럼 60대 이후에도 충분히 새로운 배움과 일자리를 만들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인생, 이제는 내가 좋아하는 일로 채워보시는 건 어떨까요? 오늘의 이야기가 작은 용기와 희망이 되길 바라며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시고 편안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